자, 일단 핑 찍어줘야 돼요. 상대 시-, 신지드라서. 인베를 웬만해서 무조건 오거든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신지드가 진짜 개빨라가지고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뭐냐, 바로 요 신지드, 요런 로밍챔 위주로 다니는 애들 상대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신지드가 좀 많이 빡세요. 왜냐하면은 라인 클리어를 하고 로밍을 많이 다니거든요. 근데 뚜벅이 신드라는 그거를 따라가기가 되게 힘들어. 오히려 따라가다가 죽는 경우도 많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근데 신지드를 압박하면은 오히려 내가 라인전에서 딸 가능성이 있어요. 비에고가 갱을 와가지고. 라인을 안 밀기에도 애매하고 라인을 밀기도 애매한 그런 상대. 그래서 저런 애들 상대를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초반에는 로밍을 못 가거든요. 이렇게 신지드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Q 써주면서 딜교해줍니다. 초반에는. 선제 공격으로 돈 버는 거예요. 그냥 초반에는. 일단 신지드가 일 렙 때 할 게 없으니까 라인을 겁나 댕기죠 지금. 일단 비에고가 위에 동선인 거를 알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래에다가 와드 박고 라인 좀 합시다. 안전하게 스택 쌓아주고. 일단 무난하게 스택을 쌓는 게 중요해요. 내가 굳이 킬을 안 따도 돼. 뭐야, 비에고 들어오네? 미드 갱 보고 있는 것 같은데? 비에고가 카정 들어왔네? 오케이, 이거 한번 싸워보자 그러면. 나이스, 이러면 잡았다. 오케이, 게이드. 초반에 라인을 밀어둔 게 좋았죠. 만약에 내가 라인 당기고 했었으면은 아마 우리 리신이 그냥 밀려가지고 카정 당했을 거야. 핑 찍어주고. 웬만해서는 백 핑으로 찍어준 게 좋아요. 미아ping은 애들이 잘 안 봐. 무조건 백 핑으로. 라인은 빨리빨리 클리어 해주는 게 좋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여기서 완벽한 타이밍을 들었거든요. 왜 이거를 들었냐면은 바로 신발을 뽑기 위해서야. 저런 애들 상대로는 이 신발을 빨리 뽑아준 게 좋아요. 물론 천백 원이 있었으면은 양피지를 뽑았겠지만 지금 천백 원이 안 먹었기 때문에 그냥 아이오니아 갔습니다.
지금 이 타임이 약간 내가 조심해야 돼. 그러니까 top도 어차피 갱각이 안 나오고 지금 갈 데가 이제 bottom밖에 없잖아요. 이러면은 신지드 갔다가 핑 찍어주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라인을 밀어주는 거예요. 비에고 여기 왔죠? bottom에는 살았고 비에고가 갱 안 갔기 때문에. 아, 이러면은 근데 개이득이야. bottom이 잘 살아준 것도 맞긴 한데 애초에 신지드가 저런 플레이를 많이 하거든요. 라인 버리면서까지 무지성 로밍. 그러니까 저런 것만 이제 안 당해주면은 게임은 무난히 그냥 이긴다. 지금 신지드 빅 웨이브 탔죠? 그 다음에 이제 와드 해주고 욕먹고 있으니까 우리 리신이. 자, 그리고 신지드가 로밍을 갔다고 해서 내가 따라가냐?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절대 가주면 안 돼. 왜냐? 시야가 없었잖아 아까 아래쪽에. 괜히 내가 따라가다가 만약에 비에고하고 신지드한테 마주쳤어. 그러면 내가 죽는 거야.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라인을 밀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. 지금 씨에스 차이 보이시죠? 반 차이야 거의. 이러면은 라인전 그냥 끝났어. 그러니까 신드라도 후반 value가 좋은데 초반에 신지드가 로밍으로 이득 본 것도 없다? 근데 씨에스 차이가 많이 난다? 그냥 이 정도면은 라인전 끝난 거예요. 자, 그리고 내가 집타임을 잡고 오느라 신지드가 먼저 라인을 밀고 로밍을 갈 수 있는 턴이 생겨. 이러면은 미리 핑 찍어주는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오케이, 지금 비에고도 말렸고 미드도 말렸어. 근데 비에고가 말린 이유가 미드가 말려서요 저게. 저런 로밍챔 상대로는 진짜 초반만 안 터지면 돼 결국. 자, 우리 리신 용치고 있거든요. 일단 이거 빠지라고 하고 리고데 뜬다는 핑 콜 찍어주고. 어, 이거 근데 그냥 져? 리신아?
라스리안 온디.
무조건 무조건 얘부터, 비에고부터, 비에고부터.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용은 먹혔지만 교전에서 이득 봐서 게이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미드 밀었으니까 이제 bottom 쪽 가주러 갑시다. 근데 신지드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그 bottom 땅굴 판 거 같은데? 어, 여기 있다. 자, 이러면은 다시 미드로 가는 거야. 신지드가 길목 막고 있으니까. 미드 라인 클리어하고 bottom으로 가면 되는 거죠. 신지드는 이제 bottom을 못 가. 이거 미드 받아먹어야 되거든. 근데 bottom을 온다? 그러면 그냥 우리는 간 보다가 안 하면 돼. 굳이 할 필요는 없어 무리하게. 근데 얘는 이제 씨에스를 손해보는 거지 또. 그 다음 다시 미드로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시야가 없기 때문에 신지드는 여기를 봐줄 수밖에 없어. 지금 bottom이 위험하니까.
근데 나는 여기서 또 라인 클리어 한번 하고 신지드가 위로 올라와죠. 다, 자, 이러면은 이제 다시 bottom으로 뛰는 거야. 신지드는 이 라인을 받아먹어야 돼. 너무 많이 그 안 받아먹기 때문에 성장 차이가 나거든, 결국. 자, 여기서 이제 내가 생각해야 될 거는 비에고랑 그엔 텔 생각하면 돼요. 자, 비에고는 여기 받고 그엔도 텔 탔지? 자, 이러면은 그엔부터 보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엔이 지금 잘 컸거든.
더블 킬.
소시계로 빨아주면서. 자, 이러면은 게임 끝났죠? 그러니까 이게 항상 내가 로밍 갈 때도 다 생각을 하면서 가야 돼. 내가 로밍을 갔을 때 내가 어떤 걸 손해보고 그 다음에 누가 올지 그런 것들을 다 생각하면서 로밍을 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저런 신지드 같은 애들이 왜 낮은 티어에서 막 먹히는 줄 아세요? 그냥 무지성 로밍을 가도 애들이 다 당해줘. 왜냐 아무 생각 없이 하거든. 그냥 마스터 이하까지가 거의 다 약간 뇌지컬로 게임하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뇌지컬 좀만 이용하면은 게임을 편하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.
승리.
이번 판도 똑같이 로밍 캐릭터입니다. 탈론. 이번 판은 우리 정글이 이블린이라서 더 빠각빡 해줘야 돼. 이블린이 육 렙 전까지 그 제가 발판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 성장할 수 있는. 절대 맞아주면 안 됩니다. 삼타는. 대신에 풀어주고. 어, 뭐야, 이렇게까지 한다고? <laughs> 근데 이번 판은 약간 좀 다르게 운영을 해야 될 듯? 약간 미드에 애들이 관심 너무 많아가지고 적당히 이제 사려주면서. 아, 탈론 로밍 다니는 거 지금 못 막아요. 지금 상대가 미드에 턴을 오래 썼기 때문에 내가 못 봐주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야, 이거는. 나는 이럴 때 빨리 라인 그냥 밀어주면 돼. 내가 할 일은 라인 최대한 빨리 밀어가지고 탈론 로밍 못 가게만 막으면 돼. 물론 압박도 하면 좋고. 근데 탈리아가 왔네. 어? 야, 이거 그랩 왜 안 끌었지? 그랩 방금 썼었나? 나는 그랩 쓴 거 못 본 거 같은데?
아, 이렇게 하려고? 아, 이래서 노틸한테 그랩을 안 썼구나. 아, 더 큰 그림을 보고 있었네 우리 쓰레쉬가. 이거는 가줄만 해. 이거는 따라가줄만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냐하면은 교전 지금 개발하고 있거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소식이 있으니까 좀 깝쳐주고.
제압되었습니다.
궁만 있었으면은 따긴 했겠다. 야, 탈리아는 진짜 미드 겁나 좋아한다. 탈론, 탈론. 탈론 노플이야. 살만해, 살만해, 살만해. 오, 진짜 잘하네. 나이스. 지금 보시면은 탈리아가 미드 갱을 그렇게 많이 한데도 저는 영 데스에다가 레벨 차이도 나죠. 씨에스 차이도 나고. 그냥 그것만 좀 확실하게 하면 돼. 갈 거면은 가는 거고 안 갈 거면은 확실하게 라인 밀어주고. 약간 어물쩡 어물쩡 하면 안 돼.